해녀들이 바다 물속으로 들어가서 다양한 해산물들을 채취하는 것을 물질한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해녀들이 물질하러 들어갈 때에 여러 가지 장비를 챙기지만 그 중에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화면에 있는 이 형광색의 태왁이라는 것입니다. 태왁은 채취한 해산물을 보관할 수도 있고 또 이동을 편하게 도와주기도 하고 또 지쳤을 때는 잠시 쉴 수도 있게 하는 장비인데요. 모든 해녀들에게 필요하지만 특히 초보 해녀들에게 이 태왁은 해산물 수확과 더불어서 안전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장비입니다. 그런데 초보 해녀들은 이 태왁 때문에 오히려 더 위험할 때도 가끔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경우냐면 채취한 해산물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서 또 위험해지기도 하고요. 또 파도 때문에 물이 안 빠지려고 이 태왁을 너무 꽉 잡고 있다 보면 이 근육에 마비나 경련이 와서 또 위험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참 어쩌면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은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하든 더 많이 가지고 이루고 담으려고 욕심을 내다 보니까 때로는 인생에서 더 소중한 것을 잃게 될 때도 있고, 물에 안 빠지려고 하는 것처럼 어떻게 해야만 내가 안전할까 노력하다가 이거를 꽉 붙잡는데 오히려 이것이 우리를 더 큰 실패 속으로 끌어갈 때도 있지 않는가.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사울이라는 사람의 삶을 통해서 그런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끝까지 하나님께 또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도 있는 반면에 또 때로는 중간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도 있더라고요. 얼마 전에 설교 중에 소개해드린 엘리 제사장과 그의 아들들이 그랬고, 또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도 그 중에 한 명이었죠. 사울, 왜 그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함께 하시며 귀하게 쓰임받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에 대한 답을 찾고 우리는 중도에서 하차하거나 버림받는 인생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는 사울이란 이름을 가진 대표적인 두 사람이 소개되는데 한 명은 구약에 있고 한 명은 신약에 있습니다. 신약에는 원래 이름이 사울이다가 나중에는 바울이라고 이름을 바꾸고 세계 복음화를 위해 쓰임받은 사도가 소개되고, 구약에는 오늘 본문에 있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입니다.
사울은 아주 훌륭한 사회적인 배경 속에서 소위 금수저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기스가 사회적으로 아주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인데요. 그는 어릴 때부터 좋은 환경 속에서 자라면서 또 아버지의 사랑과 기대를 한 몸에 받는 그런 삶이었어요. 이스라엘 중에 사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다라고 말할 만큼 외모적으로도 출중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도 아쉬울 게 없고 탁월한 이 사울, 그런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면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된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울의 인생이 수직으로 추락하는 사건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사울이 왕일 당시에 이스라엘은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자 하는 이방 족속들과의 전쟁이 많았는데 그 족속들 가운데 대표적인 두 족속이 하나는 최근에 소개드린 블레셋이었고 또 하나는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아말렉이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하나님께서 아말렉과의 싸움에 앞서서 사무엘 선지자를 사울에게 보내서 말씀하셨습니다. 1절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아멘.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기서 이제가 문법적으로는 강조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방점을 딱 찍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당신이 지금까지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마음대로 살았지만 이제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주목하십시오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기도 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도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왕이 되고 뭔가를 가지고 이루면서 그때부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듣고도 순종하지 않았죠. 왕이란 자리가 그를 교만하게 만들었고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제 강조법으로 사용하면서 지금은 당신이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할 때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끔 여러분에게 이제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냥 문자적으로 읽혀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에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결단이 필요할 때, 또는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주목시키십니다. 이제 너는 나아가라. 이제 너는 돌아서라. 이제 너는 시작해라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서 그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되고, 듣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대한 순종까지 나아갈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날 사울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3절도 한번 읽어주실까요? 시작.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내리셨는데요. 여기서 진멸하다의 원어가 헤렘입니다. 이 헤렘은 그 성경 신학에서 아주 좀 중요한 단어인데, 이 헤렘에는 하나의 법칙이 있었어요. 뭔가를 진멸할 때 그 법칙이 무엇이냐면 절대 개인의 감정과 욕심으로 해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낼 때만 이 헤렘이 실천되어야 됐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왜 진멸하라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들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공의를 세우실 때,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실 때 이 헤렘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에게 헤렘을 명령하신 것은 아말렉이 과거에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때문입니다. 오늘 2절에 보니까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으로 갈 때에 아말렉이 그들에게 했던 짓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시는 것이죠. 그 내용이 뭐냐면 신명기 25장 18절에 나오는데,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남자와 여자와 노인과 아이까지 200만 명이 광야를 가고 있을 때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쳤는데 정면에서 공격한 것이 아니라 아무래도 연세가 있다 보니 어리다 보니 걷는 게 힘든 노인들과 여자들, 아이들 뒤처졌을 때 뒤에서 가장 약한 그들을 가장 비열하게 공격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악하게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요, 아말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방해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은혜 받지 못하도록, 믿음으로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악한 영들의 공격을 상징적으로 말씀한 것이죠. 즉 아말렉과 이스라엘 전쟁은 그냥 민족 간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영적인 전쟁인 것입니다. 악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건져내시는 전쟁인 거예요. 영적 전쟁과 승리는 거룩한 분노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헤렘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전쟁에 나가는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게 뭐냐면 사울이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고 어떻게 했죠? 남긴 것입니다.
사울이 21만 군대를 끌고 전쟁에 나왔고 큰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런데 그 승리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9절 한 번 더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절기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진멸하라 말씀하셨는데 사울은 그랬다 안 그랬다? 안 그랬어요. 뭘 남겼냐면 좋은 것을 남겼어요. 가치 없는 것은 다 진멸하고 진멸한 척하면서 좋은 것은 자기가 가지려고 남긴 거예요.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라고 성경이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사무엘이 분노하면서 사울에게 말합니다. 네가 어떻게 이렇게 했느냐? 왜 진멸하지 않았느냐? 왜 말씀에 불순종했냐 하니까 사울이 뭐라고 합니까? 제가 좋은 것을 남기 가지고 누구한테 드리려고? 하나님께 드리려고 제가 남겨놨습니다. 지금 어디서 좀 거짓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이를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놓고 억지로 명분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남긴 명분을 지금 세팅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신앙생활이나 사회생활 하다 보면 명분 만들기에 바쁜 사람들을 종종 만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이 잘못을 해놓고 그 잘못을 덮기 위해서 또는 상대방을 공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든 명분을 만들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마음이 참 참담해질 때가 있죠. 그렇게 억지로 만들어진 명분은 결국 사울처럼 그 사람을 더 실패하게 만들 뿐입니다. 여러분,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면서도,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 일을 했다 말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만 빠져 있다면 과연 그것이 진짜 사랑이고 진짜 믿음일까요? 그게 진짜 하나님을 위한 것일까요? 그런데 이런 사울의 잘못된 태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죠. 사무엘상 13장에도 이런 사울의 태도가 한 번 더 소개되고 있는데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이 나면 전쟁에 나가기 전에 어떤 경우에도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 제사, 즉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제사를 지내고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제사를 지낼 사무엘이 빨리 안 오는 거죠. 사울이 시계 보니까 지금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제사장만이 집례할 수 있는 그 제사를 제사장도 아닌 자기가 집례를 해버렸어요.
마음이 조급했던 것이죠. 조급한 나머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거룩한 제사가 아니라 망령된 제사를 드려버린 겁니다. 이후에 도착한 사무엘이 그를 심하게 책망했죠. 사무엘상 13장 13절에 보니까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사실 누구나 다급한 상황이 오면 하나님 말씀보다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할 때가 우리끼리 하기로 종종 있지 않습니까? 결혼, 진학, 취직 또는 당장 해결해야 되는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생긴 그 조급함으로 우리가 말씀보다 앞서갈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이번이 아니면 안 된다. 지금이 적기다, 이 마음이겠죠. 지금까지 붙들어 왔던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방식, 세상의 경험, 세상의 결과를 따라한 경우가 우리에게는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원래 사울은 스스로 작게 이길 줄 아는 겸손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습니다. 근데 지금의 사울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도우시더라도 내가 나가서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가 주인이 되어서 제사를 지내버린 것입니다. 제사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것은 진짜 그의 인생에 이스라엘 공동체의 주인이 누구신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내 삶의 중심이 되면 조급해집니다. 내 힘으로 빨리 뭔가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 조급해하지 않는 사람은 낙천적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믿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시간표 사이에 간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사람, 말씀을 붙잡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고 쓰시는 것이죠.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시간표보다 자신의 시간표가 더 중요했기 때문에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행동하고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찬양곡의 가사가 문득 생각이 나더라고요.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다 같이 한번 불러보실까요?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할렐루야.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내 자녀 내 힘으로 키울 수 있을 것 같지만, 내 사업 내 힘으로 일으켜 세울 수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손에 맡깁니다. 하나님이 저희 자녀와 저희 사업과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의 아멘의 고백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있는 사울에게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셨죠. 여러분 잘 아시는 성경 구절이고 오늘 본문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사무엘이 사울에게 네가 이것을 왜 남겼느냐? 사울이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이 가장 좋은 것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사울아, 내가 이 번제를 더 좋아하겠느냐? 네 순종을 더 좋아하겠느냐? 네가 아무리 많은 것들을 번제로 드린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보다 한 번에 너의 순종을 원한다. 그게 나와 너의 관계가 아니냐. 너 왜 이렇게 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느냐? 너 왜 이렇게 내 말이 아닌 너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잘난 사람이나 자기 힘만으로 잘한 사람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아멘하면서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는 사람을 원하십니다. 때로는 내 생각과는 좀 달라도, 내 경험으로는 이해되지 않아도, 내 욕심과는 거리가 멀어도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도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 말씀이라면 아멘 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 하나님이 이끄신 대로 따라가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하지만 사울은 자신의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맡기지 않았어요. 하나님, 여기는 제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조수석에 앉으십시오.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그 결과 그의 아들, 자식의 마음도 떠나고 백성들의 마음도 떠나고 하나님의 영도 떠나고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자기 힘으로 왕의 자리를 지키고자 발버둥 쳤지만 결국은 그 교만과 욕심이 그를 망하게 만든 것이죠. 그런 그의 인생을 가장 잘 보여주는 단면이 오늘 제 설교 제목에 있는 15장 12절에 있는 기념비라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와서 말합니다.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서 누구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다고요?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여러분, 기념비란 것은 전쟁이 끝나고 나면 그 전쟁의 승리를 기념하는 것인데, 제대로 된 믿음이 박힌 사람이라면 그 기념비를 누구를 위해 세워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세워야 됩니다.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기념하면서 이 비를 세워야 되지만 사울은 누구를 위해서 세웠다고요? 자기를 위하여 세웠다. 내 작전이 좋았고 내가 용감했기 때문에 내가 이 전쟁에 승리할 수 있었다. 이 기념비를 보는 사람마다 나를 기억하거라. 내가 이룬 승리를 기억하거라. 오늘 우리는 어떤 기념비를 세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인생에 베푸신 은혜가 참 많죠. 우리가 그것을 이렇게 자주 표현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진짜입니까? 저는 아닙니다. 저는 말은 그렇게 하지만 속으로는 이건 내가 했대, 내가 한 거 알아줘야 된대, 이런 마음이 확 올라올 때가 종종 있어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늘 말은 하나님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말하지만 결국 알고 보니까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는 이 사울처럼 겉으로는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갑니다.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말하지만 하나님, 사실은 저 혼자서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제가 우선입니다 말하고 있는 우리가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 사울을 누구보다 잘 아셨던 하나님께서 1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죠. 참 두려운 표현인데요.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이 후회하셨다는 표현이 가끔 나오는데 오늘 본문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 말씀하실 때 인류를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했다, 하나님이 실수하셨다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는 표현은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 역사가 시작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람을 세우시고 새로운 공동체를 세우심을 표현할 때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울을 향해서 하나님이 후회하셨다는 것은 제가 다음 주에 소개드릴 하나님의 사람을 준비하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심을, 하나님의 그 계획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화면에 준비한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버리면 하나님도 사울처럼 우리를 버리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급해도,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급할 때가 있거든요. 그냥 일상적인 급함도 있지만 진짜 내 삶에 중요한 급함, 이 급함이 파도처럼 밀려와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한번 귀 기울일 시간도 없고 하나님께 기도 한번 할 시간도 없을 것 같은 그때, 이 급함이 파도처럼 밀려올 때 여러분 절대 또 밀려가지 마시고 손을 뻗어서 하나님 손을 딱 붙잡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잡으실 줄 믿습니다. 급한 것 같아도, 지금 아니면 나중에는 안 될 것 같아도 여러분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있는 그때가 복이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시간표대로 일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내 인생 최고의 성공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것이며, 내 인생 최고의 실패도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어떻게 하든지 이번 한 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에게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소원하고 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제가 앞에 준비해 놓은 이 성경 구절 우리가 붙잡고 살아갔으면 좋겠는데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우리의 손과 발은 끊임없이 사용이 될 건데요. 이 손과 발이 모두가 볼 수 있는 높은 곳에 발로 걸어 올라가서 이 손으로 나를 위한 기념비를 만드는 데 쓰임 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손을 주의 손에 포개고 여러분의 발을 주의 발에 포개어서 주와 함께 살고 주와 함께 죽고 여러분의 존재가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되는 우리 모두에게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 자신을 위한 기념비가 아닌 하나님을 위한 기념비를 세워나가는 이번 한 주 되기를 꿈꾸면서 또 그렇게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